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잘 성장하고 또 지금까지 우리가 잘 이렇게 살아오게 된 것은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희생과 헌신이라고 말하면 육적으로는 부모님이 되겠죠. 부모님은 자신의 분신과도 같은 존재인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칠 준비를 하며 그렇게 성심과 성의를 다하여 또 사랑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키우게 됨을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능력 중에 하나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헌신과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다라는 것이에요. 따라해 볼까요? 헌신과 희생이다. 여러분, 그 헌신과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는 분명 다르지만요, 이 각자 각자의 단어가 어, 해석되는 데 있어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해석의 내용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먼저 우리가 헌신이라는 단어를 먼저 보고자 하는데, 헌신은 이런 뜻을 국어사전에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몸과 마음을 바치는 것. 따라해볼까요? 몸과 마음을 바치는 것. 그게 뭐라고요? 헌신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자신의 목숨이나 자신의 명예나 또는 자신의 어, 재산이나 또 자신의 이익 등을 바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헌신과 희생의 우리가 뜻을 방금 읽어보았는데 헌신과 희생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낱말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에요? 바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 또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바친다. 이 뜻은 깊은 애정과 존경을 담아 건네는 예, 행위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행위. 즉 헌신과 희생의 공통적인 해석이 되는 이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 행위적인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에요. 행위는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 행위예요. 행위는 한자어로 다닐 행에 행할 위를 씁니다. 그래서 다니면서 행하는 것을 행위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헌신과 희생이라고 하는 단어의 공통적인 의미가, 의미로 작용하는 것, 우리에게 전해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바로 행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바치는 것, 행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야 될 분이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어떤 분이라고 우리가 기억하고 계실까요? 성경 속에서 예수님은 움직이시는 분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한 곳에 머물러셨을까요? 아니면 돌아다녔을까요? 예, 늘 걸어 다니셨고 늘 움직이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나라의 한 왕처럼 왕궁의 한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으로, 또 낮고 천한 자가 있는 곳으로, 또 아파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잃어버린 한 영혼이 있는 그 자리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직접 찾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매우 중요한 특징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동이라고 하는 거는요, 장소를 이동한다, 움직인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이동하셨다라고 하는 의미에서만큼은 우리가 그렇게 이동하는 것으로 끝났다라고만 우리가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동은 단순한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하여 선교적으로 움직이셨, 움직이셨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뭐하리니? 전도하리니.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이것을 위하여 왔노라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돌아다니시는 것, 즉 예수님께서 마을과 도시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다니시고 움직이셨던 것은 어떤 것 때문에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바로 가르치시고, 따라해볼까요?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은 전도를 위해서 움직이셨던 거예요. 단순하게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 병을 고치기 이전에 그의 마음을 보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가 예, 심적으로 신앙적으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세움을 입어서 나음을 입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가요, 형성되고 만들어지고 세워졌을 때에 그때에 비로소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이 고침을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기적의 가장 기본적인 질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자, 예수님은요, 낮고 천하고 불쌍하고 연약하고 병들어 있고 죽어가는 자들을 만나 주셨는데, 예수님의 이러한 이동과 움직임은 항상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것이다? 우리를 위한 것이다. 그리고 나 외에 나를 바라보고 나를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하는 자들을, 그들을 위해서 움직이셨다라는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음을 뛰셨던 것, 발걸음을 옮기셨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이라고 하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사랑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없이는 움직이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믿으시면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가셨다라는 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여러 사람들을 이 땅에 오셨을 때 만나셨죠. 그 중에 대표적으로 우리는 몇 사람을 좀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누가복음 십구 장의 말씀에 나와 있는 한 인물을 볼 수 있어요. 그 사람은 어떤 인물이었냐면 바로 삭개오라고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시는 길에 누구를 만났어요? 그 삭개오를 만났다라는 겁니다. 삭개오는 키가 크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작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먼저 발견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를 향하여 그에게 눈마주침하며 그를 간절하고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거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은 그렇게 삭개오를 만나셨습니다. 삭개오의 인생이 바뀐 것은 예수님이 그 삭개오가 있는 곳을 지나가셨기 때문에. 그 지나가신 목적이 뭐예요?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 예수님은 그렇게 이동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남이요, 그 현장에서만 만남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집까지도 연결되어져 갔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우리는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이 누굴까요? 예수님이 만나셨던, 예, 바로 수가성 여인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셔야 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보통 사마리아 땅을 갑니까? 안 갑니까? 가지 않아요. 그들을 마주하고 마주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피하여 돌아갔지만 이 예수님은 굳이 그 사마리아 땅을 선택해서 들어가셨어요. 왜냐하면 여인을 만나야 했기 때문에. 그 여인이 누구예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 여인이라고 우리가 별칭을 취하지 않습니까? 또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어요? 마음이 상했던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어요? 외로움을 가지고 있었던 왕따와 같은 삶을 살았던 불쌍한 여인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야 되겠다라고 작심하시고 그 이 사마리아 땅으로 향하셨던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이 수가성 여인을 만나기 위한 그 발걸음과 움직임은 한 사람의 삶을 회복시키는 데로만 그치지 않고 그 마을 전체를 복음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물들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처럼 한 곳에 머무르려 하지 않으시고 계속 사람을 만나기 위해 다니셨습니다. 병든 자를 만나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이동과 움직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야만 했던 자들을 만나셨고, 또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약한 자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앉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리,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와 분리되어서 잠을 자는데 아이가 밤에 무서워서 울어댑니다.
부모가 이렇게 하는 거죠. 자신의 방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야, 괜찮아. 얼른 자. 그러면 그 아이, 울고 있던 아이의 마음이 달래집니까? 달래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는 일어나서 아이가 자고 있는 방으로 걸어 들어가 그 아이를 안아주어야 합니다. 그때에 비로소 이 아이는 두려움 속에서 떠나 이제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은 이와 같이 움직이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말로서 끝나는 사랑이 아니라 행동으로 결론을 맺어야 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멀리서 말씀만 던지신 것이 아니었잖아요. 예수님은 야, 천국을 위하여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돼. 너희들의 죄를 회개하려면 이렇게 살아야 돼. 말로만 선포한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 나섰잖아요. 바로 예수님은 이렇게 연약한 자들에게 다가가실 뿐만 아니라 안아주셨던 분이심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발걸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살리기 위하여, 죄 많은 나를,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나를 향하여 그 걸음을 옮기셨던 주님이셨어요. 그러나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지금은 우리는 어떠한 발걸음을 뛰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을 통하여 우리의 발걸음을 점검해보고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발걸음을 옮기는 그 걸음의 목적지가 나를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입니까? 또 나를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남을 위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삶을 위하여서 살아가셨던 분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아갔던 분이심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인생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 본문의 말씀을 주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이요, 이제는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처럼 우리도 발걸음이 가벼울 뿐만 아니라 연약하고 불쌍하고 나의 기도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의 메시지를 품고 다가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들고 우리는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저기 목표가 있잖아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교회에서 세상까지. 이거는 그냥 보기 좋게 걸어놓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실제화가 되어야 되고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지상명령 아니겠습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믿으시면 아멘. 우리도요, 성전에 나온 이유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듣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말씀으로 무장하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에 나아가서도 쓰러지거나 넘어지거나 무릎 꿇지 아니하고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예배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이 성전은요, 우리가 훈련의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훈련을 잘 받은 군사는요, 나가서 싸워야 합니다. 예배 이후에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디로 향하지요? 직장으로 향하고 가정으로 향하고 이웃을 향하여 나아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의 모든 사탄의 세력들과 싸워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항상 익숙하게 있던 그 장소도요, 여러분, 우리가 선교 말씀, 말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선교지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해볼까요? 교회 안에 머무르지 말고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두 번째는 우연 같은 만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버스 옆에 하다못해 앉아있는 사람도, 또 직장에서 항상 늘 마주치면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도, 또 내가 장을 보기 위해서 나가서 시장에 갔는데 그 시장에서 만나는 상인들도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만나게 하신 영혼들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만남이 우연처럼 보일지라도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여러 가지 만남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만들어 놓은 이야기예요. 우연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계획을 세워놓으셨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과 나의 인생과 삶 중에서 우연이라는 것은 접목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어, 내가 만나는 것은 내가 어, 함께 내가 이렇게 얼굴을 마주하고 또는 가로질러 가면서 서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크로스하면서 지나가면서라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젠가 그 사람을 또 다시 만나게 할지도 몰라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요, 우연찮게 만들어진 삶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 속에 만들어진 계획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부분은, 그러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움직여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따라해볼까요? 우리 교회도 움직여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는요, 세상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교회들이 있어요. 때가 되면 사람들을 보내주시겠지, 때가 되면 이 자리를 채우시겠지라고 막연하게 기도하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사람과 사람을 만나게 하신 이유는 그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익히 먼저 안 자를 통하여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까지도 복음의 메시지가 흘러가게끔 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사람을 만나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가 되자라는 거예요. 세상이 교회를, 교회에 들어오기까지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 어떤 열정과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아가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삶, 그러한 인생이 우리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처럼 움직이는 제자가 됩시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의 발걸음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발걸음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의 발걸음이요, 삭개오를 살렸고요. 그 예수님의 발걸음이 사마리아의 여인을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에게 자유케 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발걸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그렇게 사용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족들에게 다가가는 발걸음, 또 이웃에게 향하는 나의 발걸음, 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그 발걸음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처럼 우리도 사용받는 그러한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움직이는 제자, 또 만남을 만들어내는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사람들이 오기만을 기다리지 마시고 내가 그 영혼을 위하여 찾아가는 자가 되어서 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얼마 전에 그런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어요. 어, 수련회 가서 이제 목회자분들과 선생님들이 쭉 자리에 앉아가지고 아이들이 질문지를 썼던 것을 대답해주는 시간들이 수련회 때 있었어요. 어, 많은 질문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한 질문에 저는 좀 이렇게, 이렇게 꽂혔어요. 어떤 질문이었냐면, 어떻게 하면 요즘 다음 세대를 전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전도 방법이 좀 더 쉬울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이었어요. 어, 많은 목회자분들과 선생님들이 다 대답을 하고 저도 한 말씀 거들었어요. 어떤 대답을 내놓았냐면, 전도는요, 가장 쉽게 하는 전도는요, 내가 그 사람에게 얼마만큼 신뢰가 쌓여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대답을 했어요. 맞죠? 아무리 좋은 말씀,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 들고 내가 전도하려 간다 하더라도 내가 믿음에 있는 믿음의 사람답게 살지 못한다면, 내가 그 사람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가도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말씀 들을 거요. 너나 잘해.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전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인가요? 우리는 꼭 생각해 보아야 돼요. 전도는 내가 신뢰를 잘 쌓고 신앙인으로서 잘 살아가고 사람들이 볼 때에 부정적인 사람이 내가 되지 않는다라면 전도는 쉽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를 쉽게 생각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걸음을 쫓아가고 닮아가고 똑같이 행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우리 모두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뭐였습니까? 머무르지 않으신 예수님. 여러분, 집에만 머무르지 마시고 내가 익숙한 자리에만 머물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세상에 나아가서 어, 자, 어, 자신감 갖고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되는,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